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일상 스케치 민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텃밭에 심을 모종들도 이제 준비되었고 이래서 한번 영상을 담아 봅니다. 저 아랫게 그러니까 천안까지 직접 가서 모종을 사왔거든요. 한 20여 가지가 넘는 것 같습니다. 부추, 땅콩, 고추, 토마토, 또 옥수수, 참외, 대파, 토마토, 고추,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세어보니까 20가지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걸 심을 텃밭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텃밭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구경하러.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인데 석가탄신일이잖아요. 저 자신에게도 되게 오늘은 남다른 날이에요. 오늘은 이제 제가 태어난 날이거든요. 생일이에요. 이렇게 텃밭에 그냥 텃밭이라 하고 이렇게 말하기는 그렇고 제 나름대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바비보야. 귀촌에서 오면은 사람마다 다 목적이 다르지만 저희 부부는 이제 이렇게 맛있는 무농약으로 이렇게 먹거리를 재배해서 건강하게 이제 이렇게 먹고 사는 게 목적이어서 원래는 이제 많이 이렇게 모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임시로 먹으려고 상추 심어 놓은 거고요. 저기 와서 이렇게 울도 넓은데 우리 이거 전부 이거 다 저희들이 다 했습니다. 저 그물로 다 치고, 또 어제 아래께는 이렇게 스프링 쿨러, 이것도 돈 꽤 많이 들더라고요. 10 한 5, 6만 원 정도 들었나? 더 들었나? 하여튼 그래서 이걸 구입해서 이제 설치를 했고요. 이제 여기 비닐하우스가 보이네. 비닐하우스 여기는 이제 고추를 이제 심어서 따면은 말리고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는 뭐냐 그러면 호밀이에요. 호밀. 호밀, 우리는 이제 완전 옛날 방식으로 지금 농사를 짓거든요. 비닐도 안 하고 비닐 멀칭도 안 하고 농약도 안 주고 그냥 예전에 우리 부모님들이 할머니들이 샌 농사를 지었는 어떤 그런 농법으로 이렇게 먹거리를 만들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이 호밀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호밀은 이제 이렇게 좀 자라잖아요. 자라면은 잘라서 그냥 멀칭을 해줍니다. 위에 계속 잘 자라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여기는 쭉 이제 고추가 심어질 거예요. 한 500포기 정도 심을 예정인데 고추를 심고, 이쪽 쪽으로는 이제 텃밭에 이쪽으로는 뭐 깻잎, 아까 그 모종 사온 거 한 20여 가지가 넘는 그런 어떤 모종들이 전부 다 심어질 예정이고요. 또 저희들은 강아지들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강아지들도 이제 한 마리 유기견 데려온 것까지 하면 이제 작은 강아지가 2마리, 고양이 한 마리, 이제 집을 지키는 우리 큰 개, 풍산하고 진돗개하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게 몽실아 잘생겼죠? 무늬가 참 멋있어요. 착하고 사람 좋아하고. 몽실아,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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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아유 반가워. 이렇게 이제 하고, 신랑이 이렇게 이제 몽실이 낮에 되면 덥다고 이렇게 파라솔도 치고 집도 잘 만들어 놓고 그랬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닭이 짱이거든요. 전번에 살던 사람이 뭐 한 30마리 정도 먹였다 그러는데 저희들은 뭐 그렇게까지 많이는 뭐 안 하고요. 그냥 몇 마리 이렇게 해서 달걀도 먹고 그렇게 이제 하려고 지금 몇 마리 키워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제 아랫게 이제 남편이 소독을 마치고 이렇게 모래도 새로 다 깨끗한 걸로 깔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닭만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경치가 참 좋죠. 지대가 좀 높아요. 저기는 보이는데 바다고요. 이게 감나무도 몇 그루가 있는데 감나무도 이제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잎이 나오고 있고, 집도 이제 아주 깔끔하게 이제 처음에는 너무 엉망이었는데 지금 이제 깨끗하게 해서 칠도 이렇게 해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다육이도 영상도 올리고 제목처럼 다육 일상 스케치, 여러 가지 어떤 살아가는 소소한 삶들을 스케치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부처님 오신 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